감둥이 여러분들 안녕하세요, 감자쿡입니다. 어, 이번 상대는 다리우스고요. 오른 대 다리우스 어떻게 상대하는지 궁금해서 이 영상 찾아오셨을 건데요. 제가 또 오른으로 다리우스 하나 또 기가 막히게 잡습니다. 어떻게 그렇게 잘 풀어나가는지 어, 이 영상 보고 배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같이 라인전 보시죠. 자, 이렇게 와드를 해가지고 다리우스를 쫓아내고요. 이 날먹하는 걸 막아야 돼요. 그래야 경험치를 챙길 수 있거든요. 이제 여기 있을 거예요. 근데 여기 있는 것보다 여기 있어야지 제가 여기서 이렇게 경험치를 받아 먹을 수 있습니다. 그것도 못 먹게 하네. 아, 못 맞췄네요. 그러면 경험치 먹으면 안 돼. 어, 먹지 마. 어, 경험치 뭐 안 먹으면 됩니다. 만약 먹을 수 있다면 먹고. 어, 못 먹었네요. 어. 안 먹으면 되고, 그 어차피 육 레벨 되면 딸 수 있거든요. 그걸 노리면 됩니다. 육 레벨이 물론 저 친구보다 늦어지겠지만 이 레벨 앞선 것 때문에 저 친구가 방심할 수 있단 말이지. 어, 맞으면서 막, 어, 좋아. 어, 여기 이제 세이프 존에 들어왔으면은 이제 이 스킬 말고 더블유 찍으면서 씨에스 farming, 딜교 겸 파밍 할 수 있게 더블유 찍는 거 괜찮습니다. 웬만하면 원래 이 레벨 때는 이 스킬 찍는 게 더 좋아요. 다리우스한테 이제 도망을 갈 수 있어야 돼서. 다리우스 미아 핑 찍고. 어, 어, 야, 나 Q가 없었구나. 못 먹넹. 이것도 못 먹었넹. 오케이. 음, 딱 그 경험치 절반 차이 나죠. 근거리 세 개, 네 개 차이죠. 네 개 차이. 음, 어, 저 친구도 잘하는 게 라인을 당기려고 이거를 아주 천천히 막타만 먹네요. 라인 당겨지, 아니, 그러니까 밀리거든요. 이게 다리우스 쪽으로 가기 때문에 제가 위험해집니다. 이거는 딜교환하고 빠지면 돼요. 이렇게 이 스킬까지 맞춰주면서 딜교환 괜찮죠? 도란방패랑 빼방패가 있어가지고, 아, 이거 맞으면 안 되는데 이거 너무 손해입니다. 아무튼 그것만 안 했으면은 제가 딜교환 이겼죠. 끌릴 때, 어, 당황만 안 하면 돼. 이렇게 그냥 딜교환 할 거 하고 빠져나오면은, 어, 우세합니다. 먼저 끌면 다리우스가 불리한 거예요. 근데 문제는 방금 이제 마지막 Q 맞으면서 너무 개손해봤습니다.
풀 쓰고요. 어, 이건 럽샷. 아니, 럽샷이 아니네? 그냥 제가 이겼네요. 비스킷 때문에 살았네. 이거는 딱 한 마리만 먹고 집탐 잡으면 되겠죠? 여기까지 하고 라인 이거 걸치게만 하고 어, 이렇게 부비부면서 음, 다섯 마리 걸쳐주고 집 갔다가 텔 타면 어, 라인 싸비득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끌릴 거니까 이 스킬을 아껴요. 그리고 이제 곧 육 레벨, 아 육 레벨에 그 육 분 다리우스 킬각 타이밍입니다. 육 분이죠. 이러면은 이제 점화로 바꿔주면 다리우스 킬각이에요. 다리가, 아! 씨! 다리가 절 끌면 되거든요. 그러면 킬각입니다. 킬각. 저 친구도 육. 근데 저걸 안 하? 내 킬각을 아는 것 같은데 왜 갑자기 견제를 안 하지? 다리우스가 예사롭지 않아. 아까부터 좀 잘하는 것 같았는데 절대로 이 스킬을 돌진으로 쓰면 안 돼요. 어, 좋아. 이러면 킬각 잡았죠. 이렇게 다리우스가 무조건 끌면 오른이 킬각이 나옵니다. 절대로 이 스킬을 먼저 쓰면 안 됩니다. 그게 포인트예요. 요런 식으로 킬각 봐주면 돼요. 다리우스 상대는. 아이고, 이거 채굴 한 칸 하고 빨리 집 가야겠네요. 아, 다리 온다, 다리 온다. 빨리 가야 돼, 빨리 가야 돼. 겁나 위험해, 겁나 위험해. 저 지금 유체화 돌 수 있거든요? 끌릴 때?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요렇게, 요렇게, 요렇게. 딱 끌릴 타이밍 때. 이거 왜냐면 다 태웠죠? 이득 봤죠? 저렇게 Q skill 돌리면 저도 Q. 나 이거, 이거까지 먹고 싶어. 아, 나 이거, 오, 다행이다, 다행이다. 아, 까비. 너무 아쉬운데? 너무 아쉽다. 이거 제가 실수해서 못 잡았어요. 이거 원래 킬각이었거든요? 어, 제가 너무 실수했습니다. 봉불주 돌죠. 이거 탈진 바꾸면 킬인데 저 친구가 또 알고 빠질 것 같긴 한데, 이러면 그냥 안전하게 텔 타고 와서 탈진으로 바꿔서 라인 밀겠습니다.
어? 어, 풀? 오케이. 어, 어. 비스킷 때문에 살 수 있을까? 방어력이 높아서 살만하거든요? 어차피 이것도 물리 데미지라 패시브도. 끌리면, 끌리면 E를 쓰는 겁니다. 절대 airborne 각이라고 쓰면 안 돼요. 이거 밀겠죠, 다리가. 저는 그래서 아래 요거 열매 먹고 오겠습니다. 어라? 다리가 집탐을 잡았네? 좀 예상했는데? 레오나가 위로 올라오고 있고, 올라오니까 이거 그 끄는 걸 빼야 돼. 어, 이거 가면은 제가 죽어서 무리하진 않았습니다. 어, 뭐야. 음, 빠지면 되겠다. <gasps> 야, 이거 너무 잘한 게 다리우스 <laughs> 내 airborne을 끌었어. 이게 겹쳤어. 이거는 다리가 보고 한 게 아니라 예측한 것도 아니라 그냥 우연인 것 같거든요. 아이, 궁 박히겠네. 어, 나이스. 야, 씨, airborne 타이밍에 <laughs> 씨. 아, 아쉽네요. 어, 잠깐만, 나 너무 우왕좌왕하나? 이거는 카직스 봐주고요. 이거는 이거 해주면서 평타 치고, 오케이. 잘 됐죠. 뭐 다리 이거 밀라고 해요. 한타 이득 보고. 아, 좋았습니다. 이렇게 다리우스 라인전 상대하시면 됩니다. 어, 초반에 잘 버티다가 점화 바꾸고 킬각 보기. 절대 다리우스가 이 스킬 쓰기 전까지는 오른의 이 스킬을 쓰지 않는다. 이게 포인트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그럼 이만 감자는 튑니다. 감튀!